세상이 좋아질수록 로보트가 일을 대신하고 에이아이가 다양하게 빠르게 많은 정보를 제공하다 보니 흔히 있던 은행, 슈퍼마켓 등 정말 다양한 산업이 오프라인에서 사라졌으며 은행일도 마트 물건도 모바일로 손안에서 편안히 사는 세상으로 바뀌었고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공장 하나 없는 카카오, 네이버 같은 인터넷 서비스 회사가 짧은 기간에 대기업이 되기도 했지만 앞으로 에이아이가 만들어 나가는 세상은 더 빠르고 더 다양하게 변화를 줄 텐데요. 이제는 인터넷 서비스 회사만 부자되지 말고 소비자도 이익이 될 수 있도록 해보자는 취지로 만들어진 단체가 있어 소개드립니다. 우리 일상생활하는데 가장 필요한 의식주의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해결하는 단체인데 그중 식자재 오프라인 매장과 인터넷 쇼핑몰을 동시에 운영하면서 여기에서 일어나는 수익을 바로 소비자가 가져가는 방식으로 운영한다고 합니다. 그것도 오프라인 식자재 매장과 인터넷 쇼핑몰에서 얻어지는 하루 총매출에 따른 수익을 매일 정산하여 매일매일의 수익을 현금으로 전 회원에게 나눠준다고 합니다. 회원 가입하는데 공짜인 무료 회원 가입이며 물건은 홈플러스, 마트, 코스트코, 이케아, 다이소에서 살 수 있는 것으로 가격 비교해보고 싸면 사면 되니까 부담은 일체 없다 합니다. 더구나 회원가입 후 물건을 사지 않았다 하여도 매일매일 지급되는 수익은 똑같이 모두에게 드린다 하니 이거야말로 놀라운 일이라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말도 안 되는 혜택이 있는데 이팝나무 식자재 매장과 인터넷 쇼핑몰이 마치 회원이 운영하는 것처럼 내가 아는 사람이 물건을 사면 살 때마다 즉시 내 통장으로 수익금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돈 한 푼 투자도 없이 매일매일 돈도 들어오고 너무 좋아서 친구나 이웃들에게 소개했더니 그 사람들이 물건을 사면 또 수익금을 주는 엄청난 단체가 바로 무료급식 자선봉사단체로 출발한 사랑의 이팝나무라는 단체라 합니다. 인터넷 쇼핑몰은 오픈되었고 대전시 본점 오프라인 식자재 매장은 사월 오픈으로 매장 인테리어 공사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국 시군에 이백 개 매장 오픈과 백만 회원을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다 합니다. 무료 가입하고 물건을 사던 안 사던 매일매일 정산해서 수익을 나눠주니까 가입 안 할 이유를 찾고 싶어도 찾을 수 없고 하루빨리 서둘러 가입해야 이익입니다. 인터넷 검색 이팝나무 쇼핑몰 검색하셔 가입하시거나 유튜브 검색 이팝나무 쇼핑몰 검색하셔 가입하시면 됩니다. 수익을 통장으로 넣어줄 때 혼란을 막기 위해 반드시 가입하실 때 나를 추천한 사람 아이디를 넣어주셔야 합니다. 상세한 안내는 상단 연락처로 문의 바랍니다.